안녕하세요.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을 강의하게 된 기초교육대학의 이용승입니다. 제가 군주론의 부제를 근대정치와 군주론이라고 달았는데요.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은 근대정치의 문을 연 책으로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강의 목차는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이번 동영상에서는 마키아벨리의 생애와 군주론의 배경에 대해서 다룰 것입니다. 두 번째 동영상은 주요 내용을 다루게 되는데요. 3부와 4부, 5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동영상은 군주론의 주요 개념에 대해서 다루게 될 것입니다. 이 책은 제가 지금 앞으로 설명할 군주론을 참고한 책인데요. 최장집 교수가 해제를 달았고 박상훈 박사가 번역한 책입니다. 먼저 마키아벨리의 생애에 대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마키아벨리의 초상화입니다. 마키아벨리는 1469년 당시 이탈리아의 주요 도시국가인 하나였던 피렌체에서 태어납니다. 아버지는 변호사로서 중산층 평민에 속하는 계급이었습니다. 1498년 마키아벨리가 29살 되던 해에 메디치가 붕괴 이후에 두 번째 공화정부였던 소데리니 정부에서 외교 업무를 담당하는 제2행정위원회 서기장으로서 처음으로 출사를 하게 됩니다. 14년 동안 마키아벨리는 외교 업무에 봉직하면서 군주론의 가장 문제적 인물이죠. 체사레 보르자, 그리고 프랑스의 루이 12세, 교황 율리오 2세, 신성 로마 제국의 막시밀리안 1세 등을 여러 차례 만나게 되고요. 이들과의 만남과 깊은 대화는 군주론을 집필하게 되는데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1512년 에스파냐 침략에 따라서 메디치가가 다시 복원됐고요. 이와 함께 마키아벨리는 파직되게 됩니다. 1513년 반메디치가 음모에 연루되어서 마키아벨리는 투옥되고 심한 고문을 받기도 했는데요. 겨우 살아남은 마키아벨리는 석방되자마자 1513년 바로 군주론을 집필하기 시작했고요. 군주론은 그가 살아생전에는 출간되지 못하고 죽은 이후인 1532년에 출간되게 됩니다. 마키아벨리는 1527년에 사망하는데요. 이때 당시는 메디치가가 다시 붕괴되고 공화정이 수립된 직후였습니다. 마키아벨리가 그토록 꿈에도 그렸던 공직 복귀는 결국 실현되지 못하고 마키아벨리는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이 마키아벨리가 받았던 고문이라고 합니다. 마키아벨리는 군주론에서 운명의 여신은 그 사람을 높이 쓰기 위해서 가끔 그 사람에게 고난을 주기도 하는데요. 마키아벨리도 그러한 의미에서 보자면 운명의 여신으로부터 큰 고난을 당하고 이후에 군주론이라는 불후의 명작을 남겼다고 하겠습니다.
군주론 집필의 목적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사적 이익이고요. 두 번째는 이탈리아에 대한 어떤 공적 목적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적 이익으로서 생계 유지, 그리고 공직 복귀라는, 이 공직 복귀는 생계 유지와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이탈리아 혼란을 극복하고 강력한 군주에 의한 통일 이탈리아 건설이라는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두 가지 목적을 모두 가지고 있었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군주론은 당시 메디치가의 군주로서 촉망받던 로렌초 데 메디치에 헌정하는 형태로 집필됩니다. 군주론의 배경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군주론이 집필됐던 당시 이탈리아의 모습입니다. 맨 밑에 나폴리 왕국, 그리고 교황령, 그리고 베네치아 공국, 밀라노 공국, 마키아벨리가 태어난 피렌체 공화국, 이 5개 주요 도시국가들이 유사한 힘을 가지면서 세력 균형을 형성하기도 하고 그 세력 균형이 붕괴되면 극심한 혼란에 빠지기도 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주변의 프랑스나 신성 로마 제국 그리고 에스파냐가 군주를 중심으로 해서 강력한 군주국가 절대왕정을 형성해 가고 있었던 데 반해 이탈리아는 이렇게 많은 국가들, 많은 도시국가들로 분열되어 있는 시기였다고 하겠습니다. 군주론은 이 이탈리아를 어떻게 통일해 낼 것인가 라는 고민을 담고 있는 책이라고 하겠습니다. 군주론의 시대적 배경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1494년 프랑스의 샤를 8세가 이탈리아를 침략합니다. 그래서 금방 말씀드렸던 5개 국가들에 의한 세력 균형이 붕괴가 되고요. 이탈리아는 극심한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1차 신성동맹으로 프랑스의 1차 침략은 막아낼 수 있었는데요. 그렇지만 이탈리아 내 내부 분열은 1499년에 프랑스가 다시 이탈리아를 침략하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고요. 이를 틈타서 에스파냐는 나폴리 지역을 장악하게 됩니다. 1512년 2차 신성동맹으로 프랑스 축출에는 성공했지만 2차 신성동맹에 참여했던 에스파냐가 다시 이탈리아에 진출함으로 인해서 이탈리아는 외세로부터의 영향력을 벗어날 수 없었고요. 친에스파냐 계열이었던 메디치가가 복권되었고 아까 말씀드렸던 1512년 마키아벨리가 공직에서 쫓겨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군주론은 강력한 제국, 주변의 강력한 제국의 개입에 따른 이탈리아 내부의 고통과 분열을 치유하고 새로운 국가 형태를 만들어내면서 그것을 위한 내부 통합력이 매우 필요한 비상한 시기의 정치론이었다고 하겠습니다. 군주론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동영상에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